7번, 8번, 9번 풀이하겠습니다. 자, 유리수 AB에 대하여, 유리수란 말 정말 중요한 말입니다. 유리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성립하는 거다. 2의 루트 2에 마이너스 무슨 b는 3, 7 플러스 3 루트 2다. 그죠? 이 비교하는 거죠. 자, 이것이 풀어주면 2의 루트 2는 그대로 가고 마이너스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1과 b 곱해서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가 곱해 루트 1 곱해서 루트 2인데 b를 다시 한 번 더 곱하니까 b 루트 2 이렇게 정리가 되죠. 그럼 루트 2가 없는 부분 마이너스 b와, 그치? 루트 2가 있는 부분 2a 플러스 b의 루트 2 해서 7 플러스 3 루트 2가 됩니다. 그치? 그럼 바로 비교가 들어가면 이것이 7이죠. B는 마이너스 7이 되겠네. 자, b가 마이너스 7이면 2a 마이너스 7이 3이 되고 2a가 10이 되니까 a는 5가 되면 알 수 있습니다. A와 b를 곱하라 했네. 5, 7, 35, 마이너스 5, 3, 마이너스 35가 되겠습니다. 8번 5루트 2분의 루트 a를 분모 유리화했더니 5분의 1 되었다. 유리화 바로 합시다. 루트 2, 루트 2를 곱했단 말이야. 그랬더니 얘가 2가 되면서 5, 2, 10분의 루트 a, 루트 2가 되는데 이게 5분의 1이 된다는 소리는 분자가 2가 된다는 소리죠. 약분하면서 5분의 12, 5분의 1 되니까 분자 2가 되려면 이 루트 a가 루트 2가 되는 거잖아. A는 2네. 9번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를 AB라 할 때 얘가 자연수가 될 확률 구해라. 자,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에 동시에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는 1부터 6까지 밖에 안 되죠. 맞지? 그때 얘가 될 수 있는 최고 큰 값은 36이잖아. 1부터 36까지 될 수 있지? 자연수가 될 확률이었습니다. 그래서 분모에 들어갈 숫자는 36분의 5고 이게 자연수가 되도록 만들어주면 돼. 자, 그러면 제곱수 60보다 작은 제곱수는 누구는 일단 36까지밖에 안 되니까 60에서 36을 빼면 얼마죠? 60에서 36을 빼면 34가 되지. 그래서 32보다 작은 제곱수를 만드는 겁니다. 맞지? 30보다 큰 제곱수죠. 이게 가장 작은 제곱수야. 얘가 될 수 있는 60 빼기 이게 가장 큰 수가 되었기 때문에 얘가 루트 안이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숫자 자연수는 루트 36이야. 그러면 더 큰 걸 골라줘야겠죠. 당연히 60 빼기 AB가 뭐 된다? 60 빼기 AB가 36이 되는 경우, 60 빼기 AB가 다음 제곱수 49가 되는 경우, 60 빼기 AB가 다음 제곱수 64인데 64는 안 되잖아. 맞죠? 자, 그렇다면 36이 되려면 AB가 뭐가 돼야 되니? AB가 그쵸? 예, 60에서 36을 빼면 34가 돼야 돼. 이 경우 만드신지 곱이 34가 돼야 되고 생각을 해보고, 또 AB가 이 경우가 되려면 49가 되려면 60에서 49를 뺍니다. 그리고 빼면 1, 그리고 원이 5 되죠. 5, 5에서 4 빼면 1, 11 되는 경우 두 개밖에 없네. 맞니? 그러면 다시 얘가 25가 될 수는 없잖아. 60에서 AB를 뺐는데 25가 된다는 소리는 AB가 40, 35가 된다는 소리. 아, 35도 있었구나. 잠깐만. 24였구나. 아, 그렇죠. 60에서 36을 빼면 24죠. 그럼 24보다 큰 수에는 25가 있었구나. 그치? 그럼 이때 AB는 35죠. 잠깐만, 왜 없어? 다시 루트 안이, 그죠? 자연수가 되려면 루트 안이 제곱수가 돼야 돼. 제곱수를 이렇게 만들었는데 64는 될 수가 없잖아. 49가 되려면 AB는 11이 돼야 되고, 근데 자연수 수 중에서 주사위 수 중에서 두 개 곱해서 10이 되는 수는 없거든. 그래서 여기는 없고, 마찬가지야. 60에서 30, 아, 24였구나. 그렇죠. 이것도 틀렸다. 계산이 지금 갑자기 안 됐구나. 자, 60에서 24를 빼야 36이고, 60에서 35, 이건 맞죠? <clears throat> 35. 35를 빼야 25다. 근데 얘는 또 안 되거든. 주사위 수를 곱해서 5, 7, 35인데 안 되잖아. 근데 24는 만들 수 있다는 거죠. 4, 6, 24, 6, 4, 24. 맞지? 뭐 두 개가 있겠네. 두 개가 들어간다 이거죠. 그래서 얘는 18분의 1이 되더라. 알겠습니까? 아, 이런 문제였구나.